오늘은 게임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골라야 하는 3개의 캐릭터 중 무엇을 골라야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에이잭스, 레픽, 비에사 중 여러분은 한 가지의 캐릭터를 골라야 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거나 잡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버릴 거거든요. 그럼에도 이걸 먼저 받아두면 쓸모가 있다 하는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만들어 보는데요. 바로 비에사입니다. 먼저 다른 캐릭터를 비추하는 이유부터 말씀드릴게요. 레픽의 경우 상위 버전인 얼레픽을 사용하지 레픽을 사용하진 않습니다. 레픽에 투자한다고 얼레픽을 만들었을 때 혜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얼레픽의 제작난이도가 높은 것도 아니며 화속성은 대체 자원까지 존재하죠. 에이잭스의 경우 탱커라고 갑옷 간지에 픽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탱커가 필요한 건 바로 보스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이 생각한 것과 다르게 크게 쓸모가 있진 않습니다. 애초에 약점 쏘려고 이리저리 구르고 날라다니고 하면서 싸우다 보니 한자리에서 딜하는 경우가 드물어서 탱커의 역할이 아직까지는 굳이라는 느낌이고, 독성이 무속성이기 때문에 무속성 캐릭터가 많다는 걸 고려 안 할 수도 없죠. 나중에 탱커가 필요한 거신전이 나온다고 해도 그때가 되면 ultimate 캐릭터를 쓰겠지 일반 캐릭터를 쓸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렇다면 왜 비에사를 골라야 되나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에사는 레이드에서 주로 쓰이는 캐릭터도 아니고 필드가 빠른 편도 아닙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이 본격적으로 노가다를 시작하면 void 파편을 캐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얻는 보편적인 방법은 특정 속성으로만 공략할 수 있는 void를 도는 것인데 얼음 속성은 이 친구밖에 없거든요. 꼭 필수까지는 아니지만 없으면 아쉬움을 경험할 때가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세 개의 캐릭터 중 어떤 걸로 시작하면 좋냐라고 물으시면 비에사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추가로 이야기를 빼먹은 부분이 있는데 세 개의 캐릭터가 버려진다고 했죠. 여러분이 게임을 시작하고 조금만 진행해도 버니라는 캐릭터를 금방 만들 수 있는데요. 이 필드를 미는 부분에 있어서는 버니의 성능이 매우 좋기 때문에 대부분 스토리를 미는 과정에서는 세 개의 캐릭터보다는 버니를 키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 캐릭터는 자연스럽게 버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그냥 자기 스타일에 맞는 거 받아서 잠깐 즐겨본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